시청자님 안녕하세요. 오늘 저 병원 가서 삼 차 접종 맞았습니다. 이놈 병 참 지긋지긋한 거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네요. 예, 지금 꼴짜기 따라 한참 지금 걸어 들어오니까 인자 저 마을 그 가구들이 몇 가구 지금 보이거든요. 한번 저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자 집들이 몇 개 지금 보입니다. 여기가 지금 찻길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겨우 들어옵니다. 지금 꼴짜기 막장이에요. 집들이 지금 보이네요. 아니 지금도 그렇지만은 예, 옛날에 여 불편해가 진짜 위에 살았노. 이게 중간에 감나무가 있는데 감나무를 수확을 안 해놔놓은 감이 다 떨어졌네. 아이고 아까보라. 이거 뭐 물만한 거 없나? 완전 저 홍시 됐뿐네. 감 억수로 많이 달렸다, 그죠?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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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야 순돌아, 너 집 어디고? 응? 집 어디고? 아, 다 춥긴 춥네. 이 얼음이 완전히 막 깡깡 다 얼어붙네. 아, 얼마나 추웠으면 이마이 다 얼어붙노.
와, 와. <laughs> 아이, 추워라. 안녕하세요. 날 많이 춥지?
이거 말 쳐봐요.
아, 여. 아니, 근데 동네에 와, 좀, 동네가 와 이리 조용해요.
사람 안 사, 이거 사람 많이 없다 지금. 아까 시내 나가가 있고 나는 맨날 사지만은.
아, 그 할머니, 그 우리 어머니 혼자 여금 사세요, 그러면. 한 가구만.
야, 나는 여기 있고 저 밑에 절에 한 분 있고 그 차 한 대 없던겨 있는데 그 저 절 안에 하나 있고 세 집은 있구만.
예, 예. 아이고야. 있어, 있어요. 아,
있고 내가 왔다 갔다 해.
아니야. 우리 어머니는 너무 이렇게 조용하면 안 심심해요.
예, 나는 머리 나갈 일 있는 게 맨날 집에 있지.
아, 그래도 그렇지. 사람이랑 저, 자꾸 대화하고 만나고 이래야 되는데.
아니 요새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는 못해 저도. 그래 잘 안 나가요.
아,
집에서 내 나무나 이거나 해가.
옛날에 여 많이 살았을 것 같은데, 가고.
옛날에 여 많이 살았다 가도 뭐 스물 몇 두 살았다 카더요.
아, 그, 할머니, 그럼 여, 여기가 고향,
아 저는 고향은 나는 지금 고향은 저 경남 남해.
예. 아니, 그 좋은 데서 왜 여기까지 왔어요?
남해다 저는 연천에 있다가 그래 우리 아저씨 만나가 일로 왔고 왔는데 우리 아저씨는 없구만 돌아가시고
예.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
원래 육십여덟인데 구월달에 돌아가시고
음. 아이고, 그러셨구나.
돌아가시고 없어가 저 혼자 살고 아들 왔다 갔다.
여기가 원래 길이 있었는데, 올여름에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, 이게 완전히 뭐, 그, 다 실리가 부탁하네요. 이게 산골 생활이, 이게 참, 이렇게 힘든 겁니다, 이게. 아예 이게 길이 없는 대신에 물길이 생겨버렸네. 이 큰 바위까지 이게 다 떠내려와 버렸구나. 꼴짜기 막장 여기가 제일 끝집입니다. 제일 끝집인데 얘는 전기도 없어요. 전기 없고 집은 이쁘게 잘 지나왔는데 안 그래도 동네에 어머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산골 생활이 가장 저 힘든 게 특히 여기는 계곡 막장이 되니까 겨울 추위가 너무 춥닥하네요. 그러고 이제 밖에 어디 한 번씩 이제 나갈락 하는 게 그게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이게 산골 생활이 절대 낭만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집도 현재는 지금 빈집이라 하네요. 밑에 저 그 어머니 되시는 분이 이제 관리를 하고 그렇게 이제 친척분이라 하네. 친척분. 와, 폭우가 얼마나 쏟아졌으면 이 길이 다 없어져 버렸노. 이 위에도 이제 빈집이 한 채가 있는데 바로 이제 산 밑에 위치해가 있는 집인데 이것도 오래되십니다. 이 밖에 지금 냉장고가 이것도 보니까 이제 곧 무너지겠네요. 거의 옛날에 여기 이제 화전민식으로 그렇게 이제 저 살았던 그 집터, 집터만 이제 남아가 있고 참 오래되십니다. 이런 집 덩쿨들이 집을 완전히 다 뒤덮어 버려 가지고 집 이제 흔적만 남아가 있네. 어머니는 그 아프실 때는 여 우에 병원 가요?
야?
아프실 때는 병원 우에 갑니까?
아플 때 병원에야.
예.
마 아들 오라 캐가 안 가는 게.
그러다 갑자기 갑자기 아프고 이런 이런 일도 있을까 이래.
뭐 아픈 거는 그래 없구만. 아니 갑자기 아프면 뭐, 뭐, 뭐 전화만 와, 누가 오는 게 동장도 있고 뭐.
아, 참 그게 또 그렇구나.
뭐, 뭐, 저, 아픈 거야 뭐, 뭐, 뭐. 별로 없는데. 이빨 아프고 눈 아프면 저 병원에 저 가고.
병원 가야 되고.
어디 가나 안 가거든.
그래. 그게 불편한 게 좀 있죠. 차 아프면 못 사는 거야.
그래도 여 공기가 좋아나니 어머니 몸이 건강하신 것 같다.
야, 아들이 오라 캐가 가고 막 시동생도 잡히시 뭐 시동생도 가자고 가는데 그 번거로워가 내가 자꾸 시결라고 나무도 해다 주는데 번거롭잖아요.
예, 예. 맞습니다.
뭐 일이 있으면 자꾸 불러가 그 카이.
아이, 어, 어머니 저 건강하시소. 저 가볼게요.
예,
다음에 또 시간 나면 한번 놀러 올게요.
예, 예, 예.
예, 건강하십시오. 예.
예, 안녕히 가세요.
예.